채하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완다쇼 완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냥 되게 집에서 편하게 있는 날인데 쇼핑을 해볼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봄놀이 갈 때 입을 수 있을 만한 옷, 제가 얼마 전에 옷장 정리를 했는데 생각보다 옷이 좀 많이 없드죠. 옷이 질렸어. 그래서 뉴페이스인 애들이 있는지 없는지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H&M 봄 옷을 같이 쇼핑을 해볼 겁니다. 해볼 겁니다. <laughs> 해볼 겁니다. 이제 같이 쇼핑을 해볼게요. 일단 H&M 어플 들어가시고요. 그리고 여성으로 들어갑니다. 여성을 들어가면은 이제 요렇게 애들이 표시돼 있죠. 늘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체리들. 제가 장바구니에 이미 12개 정도 담아놨네. 보면서 제가 중간중간 좀 담습니다. 필터 및 설정에 들어가서 추천 말고 최신으로 보세요. 최신으로 보면 이제 최근에 올라왔던 것부터 올라오거든요. 지금 딱 봄 자켓류도 많이 나와 있고, 와이드 팬츠 이런 거 있고, 리오셀 셔츠인데 되게 시스루로 돼 있는 베이지 색깔 셔츠예요. 지금 계절은 좀 춥고 조금 더 더워지면 입으면 더 괜찮을 것 같긴 해. 아마 이거 내가 아마 장바구니 담아놨을 거거든요. sleeveless 드레스인데 플러스 사이즈거든요. 근데 플러스 사이즈는 언니들이 입은 모델이 없어. 근데 이거를 다른 모델이 입은 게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플러스 사이즈 아닌 모델이 입은 이걸 내가 사진을 봤거든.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엑스라지 하면 될 것 같아서 요거는 엑스라지로 제가 아마 담아놨던 것 같아요. 블랙보다는 그냥 옐로우 해서 집에서 그냥 입으려고 얘는 했습니다. 요 아이는 아직 진짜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이라 가지고 아직 사이즈가 엄청 많아. 제가 이 영상을 진짜 최대한 빨리 올릴 건데 얼른 집어가셔야 됩니다. 요거 보여줬다. 요거 지금 드레스 아까 전에 제가 담았던 노란색이거든요. 모델 언니가 입고 있는 거 보이죠? 요렇게. 플러스 사이즈에서는 모델 입은 샷이 없어서 좀 그랬는데 요렇게 모델 언니가 입고 있는 게 있어. 예쁘다 예쁘다. 2X는 클 것 같고 밴딩이 들어가 있어도 엑스라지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중간중간 들어가서 볼 때도 막 썩 예쁜 애들은 없긴 없었었거든요. 딱 지금이 애매해 원래. 뭐 딱 사기가. 반팔같이 좀 가벼운 거 입으려고 하면은 좀 너무 좀 춥고, 지금 딱 계절에는 가디건류들을 좀 사면 좋긴 한데 가디건류들이 안 보이네요. 이거 원피스 좀 괜찮을 것 같다. 블랙이고 홀리네요. 기장감도 지금 괜찮고 랩 스타일이라서 이제 가슴 부분도 이렇게 예쁘게 파질 것 같고 사이즈 엑스라지 한번 주문해 볼게요.
요것도 담아뒀는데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스모킹 디테일 블라우스인데 앞부분에 이렇게 구멍 이렇게 뚫려가지고 코르셋처럼 이렇게 묶는 거 있잖아요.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이게 막 뚫려 있는 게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안감 뭐 하나 대져가지고 그냥 끈으로 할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장식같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44가 44 사이즈라는 게 아니고 이제 사이즈가 44인데 스모킹이 있으니까 일단 기대를 한번 걸어봅시다. 뒷부분까지는 스모킹인지 아닌지 모르겠다. 일단 그럼 받아서 보도록 할게요. 퍼프 슬리브 블라우스. 밴딩도 아예 없고 블라우스고 이래서 안 맞을 거예요. 얘는 뭔가 안 맞아 보이는 거는 이제 좀 과감하게 포기합니다. 여기 등 부분에 만약에 스모킹이 들어가 있다 하면은 진짜 요 눈곱만큼의 미련을 제가 갖고 이제 사야겠는데 그런 게 없으면은 빠르게 포기를 해야 됩니다. 퍼프 슬리브 블라우스. 딱 봄에 많이 입을 만한 딱 스타일이죠. 누구나 하나쯤 들고 있을 법한 딱 블라우스. 허리 부분에 이제 밴딩 들어가 있고요. 이거는 라지는 안 될 것 같아. 코튼이라 가지고 코튼은 늘어나는 소재가 아니거든요. 요런 블라우스들은 안 늘어나. 허리 부분에만 밴딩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. 이러면은 가슴 부분 이런 데가 안 늘어나서 이건 예쁘지만 엑스라지가 있었으면 샀을 텐데 라지는 안 된다. 과감하게 포기. 이거 지금 crop top 보고 있는데 이게 초록이 무슨 초록인지 모르겠다. 와, 귀엽다 이거. 반팔티에 이렇게 입으면 이거 되게 귀엽네. 아, 라지. 사이즈 왜 H&M 자꾸 이렇게 만들지? 소재가 좀 늘어나는 소재면 제가 라지도 당연히 딱 도전하는데 소재가 안 늘어나는 소재야 이게. 이거 그냥 드레스인데 길쭉한 언니가 입으니까 이렇게 뭔가 촤락 떨어진 느낌인데 내 몸뚱이가 안 이렇단 말이지. 그리고 이런 핏이 나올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요. 안에 뭔가 이게 비치는 소재라서 안에 안감 같은 게 있나 봐요. 있나 보다 안에. 여기 밑에 이 밑자락 보면은 여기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다. 해야 돼. 사이즈는 한번 보자. 엑스라지 있네. 일단 여기 패스. 썩 막 마음에 들지 않아. crop top인데 체크거든요. 딱 가슴 부분이 뭔가 탁 이렇게 포인트가 돼 있다. 가슴 부분이 좀 널널하게 되어 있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그리고 뒷부분에 스모킹인 것 같습니다. 뒷면에 와이드한 스모킹 주름이 잡혀있는 디자인이래요. 가슴 부분이 입체적으로 돼 있고, 뒤에 스모킹이 있으면은 44도 살 수 있다니까요. 아, 이쁜 게 없다. 확실히 날씨가 따뜻해지면 따뜻해질수록 옷이 가벼워지잖아요. 그럼 사람이 좀 볼록하고 싶고 막 좀 기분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밖에 막 조금만 걸어 다녀도 막 벚꽃 피고 하잖아요. 너무 놀러 가고 싶다. 국내로는 얼마든지 그래도 조심하면서 갈 수 있는데 <laughs> 외국이 가고 싶어, 외국이.
원래 H&M 진짜 원피스 맛집이라서 이제 원피스 솔 나올 때 됐는데 얘네 왜 원피스를 안 내보내지? 4월달부터 이제 5월달 이렇게 좀 많이 내놓을라나? 신상품 요까지가 끝났네? 신상품 다 받고 여성에서 니트 없나봐. 내가 놓쳤거나 아니면 아직 안 나왔거나. 근데 지금 막 썩 예쁜 게 없긴 없다. 쇼핑백 한번 볼게요. 품절된 게 있나봐. 내가 저번에 담아놓은 것 중에. 근데 옷이 진짜 예쁜 게 없었나 보다. 제가 담은 게 별로 없어. 왜 이렇게 예쁜 게 없지? 예쁜 게 없어서 기분이 안 좋아요. 쇼핑할 맛이 안 난다. 플러스 사이즈 들어가 봅시다. 이 지금 언니 입고 있는 맨투맨이 너무 예뻐가지고 살라고 딱 담아놔서 딱 살라고 하는데 품절됐어. 진짜 보이면 바로 사야 돼. 너무너무 갖고 싶은 거는 보이면 바로바로 사셔야 됩니다. 곧 더워질 거니까 이런 뭔가 광택나는 소재도 못 사겠고 답답해 보이는 느낌의 블라우스도 못 사겠어. 이쁜 게 없다. 끝. 오늘은 요렇게만 사도록 하겠습니다. 블라우스 하나 둘 셋, 그리고 드레스 하나 둘 셋. 오, 33이야. 지금 블라우스 상의 3개, 그리고 드레스 3개 요렇게 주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는 대로 제가 최대한 빨리 언박싱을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. 지금 요 핸드폰은 촬영용 핸드폰이라 가지고 아이폰으로 결제를 <laughs> 할 거예요. 결제 완료! 이렇게 H&M을 다 주문을 했습니다. 그럼 제가 오는 대로 최대한 빨리 입어보고 언박싱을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같이 쇼핑해주셔서 감사해요. 오늘도 즐거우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.